예, 게강정을 지금 하려고 그래요. 이것은 저번에 이제 튀겨가지고 엑기스 조청하고 같이 이게 간장 넣고 이렇게 소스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튀긴 것하고 유자하고 같이 소스를 버무렸어요. 근데 엄청 맛이 좋아가지고 바삭하게 튀긴 것을, 녹말가루나 튀김가루에다가 절단된 게를, 냉동 게를 사다가 이렇게 손질 다 된 거 녹말가루 이렇게 입히거나 또는 이렇게 튀김가루 입혀가지고 튀겨내요. 튀겨서 여기다가 이제 유자 채 썬 거 위에다가 소스를 같이 버물려요. 그러면 닭강정처럼 되죠. 예, 절단된 게를 튀겨내요. 튀긴 다음에 여기다가 소스를 같이 버무리면 아주 맛있는 게 요리가 돼요. 오늘은 이 양념게장이 다 떨어져 가지고 양념게장.